이 참 태몽이 신기하죠. 이 저, 이 그 정진석 추기경의 태몽이 어떻다고 그랬습니까? 이 임신했을 때 천주교 주교의 관을 쓰고 지팡이를 든 청년이 나타났어요. 그러니까 꿈에 청년 봤으니까 아들. 그런데 이 아들이 나타나서 어머니 저 주교 됐어요 라고 말하는 태몽인데 실제로 그렇게 이십, 삼십 년 뭐 사오십 년 지나서 됐잖아요. 그대로. 참 태몽이 신비하죠. 그리고 이제 여러 선수들도 이 연예인이나 그 뱀이 지폐를 물고 있는 꿈이었는데 이승엽 선수가 좀 일본에서 돈 좀 벌고 있지 않습니까? 뭐 이런 재물운에 또 관계되기도 하고요. 뭐 이렇게 그 연예인들의 태몽도 미스코리아 태몽이나 뭐 전부 다 좋죠. 이렇게 나가는 쪽의 태몽이 여기 그 연예인들을 갖다 이렇게 보게 되면요, 아주 좋은 태몽들이 많습니다. 그